안녕하세요. 전지적 창조자 시점입니다. 예, 오늘은 한국의 경제 발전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박정희 전 대통령인데요. 예, 오늘은 이에 관해서 전지적 창조자 시점에서 다루어 보았습니다. 예, 이를 위해서 창조자 대변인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중장년층들은요, 박정희가 경제발전의 주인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막상 깊이 뜯어보면 경제발전의 주인공은 박정희가 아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빠른 시일 안에 경제가 발전했잖아요. 그 핵심에는 수출 주도형 공업화 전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박정희는 수출 주도형 전략을 제시한 적이 없습니다. 미 프레이저 보고서나 비밀 해제된 미국 기밀문서 등에는 박정희가 수출 주도형 전략을 제시한 적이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박정희에게 전략이 있었는데요. 좀 허술하고 미비했습니다. 토끼털을 깎고 생선을 많이 잡고 돼지를 키워서 외화를 벌자, 즉 수출 주도형 기업들을 집중적으로 육성해서 경제를 발전시키자라는 그런 수출 확대 전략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박정희가 경제에 대해서 잘 안다고 생각을 하는데, 예,
예, 여기서 제가 잠깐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결국에는 한국의 기적적인 경제 발전의 어떻게 보면 핵심적인 전략은 수출 주도가 맞고 수출 주도형 공업화 전략인데, 박정희는 당시 박정희의 생각은 양태를 깎고 뭐 물고기를 많이 잡고 뭐 이런 어떤 1차 산업에 근거한 자본을 마련해서 예, 그런 걸 뭐 수출하자 했는데, 사실은 이런 국제 경제를 모르고 국제 정세를 모르는 아주 좀 원시적인 어떤 전략이었죠.
예, 많이 잡고, 예.
사실은 그게 또 어차피 반영도 예, 안 됐다는 거고, 그게 이제 미국의 어떤 보고서에 나와 있다는 말씀이죠. 예, 그리고 박정희에 관해서 예, 추가적인 걸 또 말씀해 주시죠.
박정희는 경제에 대해서도 잘 몰랐고 또 도덕성에도 좀 문제가 있었습니다. 1962년에요, 주식시장이 붕괴가 됐어요. 박정희가요, 자신의 집권을 위해서요, 김종필과 김종필의 부하들을 이용해가지고 사상 최대 주식 사기를 쳤어요. 그 주식 사기로 끌어모은 돈으로 공화당 창당 자금하고 야당 교란 작전에 쓰였습니다. 이걸로 인해 가지고 정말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저희 나라가요.
예, 예. 예, 예. 창조자 대변인, 예, 말씀 감사하고 이제 여기서 이제 좀 정리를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국의 경제 발전의 핵심 전략인 수출 주도형 공업화 전략인데 박정희는 예, 전혀 공업화 전략을 가지고 있지 않았었고 오히려 원시적인 방법으로 예, 자금을 동원을 하려고 했었었고 그 다음에 박정희의 어떤 경제적인 그런 지식도 없을 뿐만 아니라 어떤 그 도덕성과 윤리성의 또 그런 결함으로 인해서 오히려 주식 사기를 통해서 한국 경제에 오히려 엄청난 저해하는 그런 예, 사고 사건을 일으켰던 예, 인물로 판단이 됩니다. 예, 이상 예, 오늘 예, 박정희 전 대통령이 과연 한국의 경제 발전의 원동력이었는가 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창조자 대변인 정말 감사합니다. 예, 우리는 전지적 창조자 시점이었습니다.
전지적 창조자 시점이었습니다.